오늘은 아담한 이자카야에 왔는데 장식이 아주 예쁘게 돼 있어요. 지인들하고 잠깐 가볍게 즐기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. 치킨 카라아게 나왔습니다. 향이 아주 고소하고 좋은데 요거는 사서 먹으면 이 맛이 안 나더라고요. 겉은 바삭하고 안은 촉촉하게 아주 요리가 잘 된 것 같아요. 양배추를 좀 크게 썰어 가지고 소스를 뿌려놨어요. 식감은 좋네요. 문어숙회를 시켰는데 아주 비주얼이 끝내줍니다. 문어숙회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쫄깃한 식감에 새콤한 초장을 찍어 먹으니까 아주 맛이 끝내줘요. 문어숙회 옆에 튀김이 같이 나왔는데 싹을 튀긴 것 같아요. 바삭하고 고소하고 맛있네요. 레몬을 뿌려서 향을 더 돋구겠습니다. 일본식 첨잔인데 아주 가득 달았네요. 오래간만에 보는 일본식 전통잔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날인데 자주 가는 동호회에서 행사를 한다고 그래서 거기 좀 들렸다가 또 저녁 늦게 예약된 식당에 가보려고 합니다. 여기가 원래 되게 번화한 곳인데 초저녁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네요. 예.